자, 이번에는 외대에서 나왔던 blank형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blank형 문제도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. 보시죠. 일단은 문장을 읽으셔야죠. 가끔씩 그 사람은 즐깁니다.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즐겁게 지냅니다. 뭐에 대한 생각? What might have happened. 자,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what이 접속사라서 하나의 절이 완벽하게 성립이 되어 있습니다. 선택지가 절입니다. 접속사가 안 보입니다. 맞죠? 그런데 주어, 동사, 도치가 된 구조가 보입니다. 되셨나요? 자, 그리고 might have 피피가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가정법 구조에서 조건절에 if가 빠지면, 접속사가 빠지면 if he had taken 이었었는데 if가 빠지면 had가 if보다 주어보다 앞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정법 조동사인 거 보시고, 절인데 접속사가 없는 거 보시고, 도치가 된 거 보시고, 아, 가정법 도치구나 라고 보고 딱 알 수 있습니다. 가정법 도치는요, 모르는 사람한테 어렵지만 아는 사람들한테는 보자마자 풀리는 오 초형 문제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가정법 도치 문제 정답은 바로 사 번 되겠습니다. 자, 국민대 문제에서는 그럼 뭐가 함정이냐? 빠질 게 없습니다. 단 이게 함정입니다. If 도치 구문을 모르면 어떤 예문이든 모두가 다 함정입니다. 뒤집어 얘기합시다. 알면 함정이 없는 문제입니다. 정말 단편적인 문제라는 거죠. If 도치 구문 이왕 하실 거 한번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.